KDDX 수주전, 과연 누가 유리할까? 최근 한국형 차기 구축함 KDDX 수주는 누가 유리한지에 대해 많은 기사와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한쪽에서는 현대중공업이 KDDX 기본 설계를 했으니까 기술 점수에서 분명 유리할 거라고 하고, 다른 한쪽에서는 보안사고로 인한 감점이 커서 한화오션이 유리할 거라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술 점수나 보안 점수는 승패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제안서 평가를 좌우하는 요소는 따로 있는데요. 이게 왜 그런지 오늘은 방사청의 제안서평가 제도를 짚어보고 KDDX 수주전에서 누가 유리한지를 따져보겠습니다. 최근에 함건조 시 기본설계 수행업체가 상세설계 및 선도함 사업을 수의계약으로 진행했다는 전례가 언급되었는데, 우선 이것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전에 방사청의 방위사업관리규정 제백일 조 십일 항을 보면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기본설계를 수행한 업체가 상세설계 및 선도함 건조를 수행하는 게 원칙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천십구 년 삼월 방사청에서 사업관리규정을 전면 개정하면서 어떤 이유에서인지 경쟁입찰로 바꿨고, 필요한 경우에 한해 방위사업추진위원회나 분과위원회의 심의를 거치도록 했습니다. 즉 기존에는 수의계약이 원칙이었는데 이게 선택사항으로 바뀐 거고, 그 선택을 할 경우에도 위원회의 심의를 받도록 한 거죠. 이렇게 되면 일단 경쟁입찰이 원칙이 됩니다. 규정에서 필요한 경우라고 단서를 달아놓았지만 그 필요성을 설명하고 납득시키는 게 쉽지 않거든요. 더욱이 케이디디엑스와 같이 경쟁사가 눈을 부릅뜨고 지켜보고 있는 경우에는 무조건 경쟁으로 갑니다. 안 그랬다가는 바로 특혜 시비가 일어나니까요. 그래서 내년도 KDDX 상세 설계 및 선도함 건조는 경쟁 입찰로 추진될 것이 유력합니다. 그럼 기본 설계를 수행한 현대중공업은 과연 얼마나 유리할까요? 방사청은 방위사업관리규정에서 상세 설계 및 선도함 건조를 수행할 때 기본 설계 결과를 반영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안서 평가 역시 기본 설계 결과를 바탕으로 개발 계획이나 개발 능력을 평가하게 되는데, 이 부분에서 기본 설계를 직접 수행한 현대중공업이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상세 설계에 필요한 백데이터를 모조리 갖고 있고 아마 지금부터 제안서를 작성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한화오션으로서는 기본 설계 결과가 올해 말쯤에야 나오고 입찰 공고 이후에서야 그 결과를 열람할 수 있기 때문에 내실 있는 제안서를 쓰기가 무척 어렵습니다. 결국 상세 설계 및 선도함 건조를 위한 제안서에서 질적 차이가 날 수밖에 없죠. 이건 지난 칠월의 울산급 배치 쓰리 후속함 건조와는 또 다릅니다. 울산급 배치 쓰리 후속함은 양산과 같은 개념이라 평가 항목이 건조 계획과 건조 능력 중심이었고, 이미 사 번함까지 건조가 진행 중이라서 기존에 정해진 규격대로 만들면 되는 거였습니다. 하지만 KDDX 상세 설계는 처음 개발하는 겁니다. 전 단계의 기본 설계 결과를 반영해서요.
그래서 지난번 울산급 배치 쓰리 기술능력 점수에서 현대중공업이 한화오션을 영 점 구칠 점 앞섰다고 했는데, 어쩌면 KDDX 상세 설계에서는 그 점수 차이 이상으로 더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사업적 측면에서 보면 기존의 기본 설계 업체가 상세 설계 및 선도함 건조를 이어가는 게 아무래도 유리합니다. 중간에 업체가 바뀌게 되면 아무리 기본 설계 결과를 반영한다고 해도 그 개발 이력과 세부 데이터를 다 알 수가 없고, 업무 관계 역시 새롭게 정립해야 해서 개발의 연계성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쩌면 기본 설계 과정에서 있었던 복잡한 의사결정이나 디테일한 산출물이 사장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단계별로 업체를 재선정하는 것이 공정성과 투명성을 위해서라지만 효율성은 그만큼 낮아질 수밖에 없고, 이러한 이유로 군이나 방사청에서는 기존 업체에 큰 문제가 없다면 그 업체가 후속 개발을 이어가길 바랄 겁니다. 그럼 과연 현대중공업이 보안감점 일 점 팔 점 이상으로 기술능력 점수를 벌릴 수 있을까요? 충분히 그럴 만도 한데, 문제는 방사청의 제안서 평가가 그것을 제대로 반영해 줄 수 있을지가 미지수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방사청의 제안서 평가에서 변별력을 기대하기는 어렵다는 거죠. 먼저 방사청의 제안서 평가 항목을 보면 개발계획부터 시작하여 관리계획, 지원 및 사후 관리계획, 기술보유 현황, 자원보유 현황, 경영상태 등 개발 전 과정에서 요구되는 모든 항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업체 제안서는 계약서의 일부로 포함되기 때문에 개발 과정에서 요구되는 모든 업무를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사청은 제안서에 포함된 모든 내용을 평가하려 하는 거고요. 그런데 문제는 이 내용 중의 상당수가 방위사업청에서 사전에 정해놓은 지침을 그대로 옮겨 적으면 되는 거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개발 일정과 비용관리는 방사청 예규인 과학적 사업관리 수행 지침을 따라 적으면 되고, 상호운용성 확보 계획은 상호운용성 관리 지침, 형상관리는 표준 업무 지침, 전력화 지원 요소 확보 계획은 종합군수지원 개발 실무 지침서에 정해진 내용을 그대로 옮겨 적으면 됩니다. 이런 항목은 제품이 달라진다고 달라지는 게 아니라서 업체별 내용이 모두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항목이 평가의 반을 차지하니 평가의 변별력이 줄어들 수밖에 없죠. 그리고 다음 문제는 방사청의 지침을 옮겨 적으면 되는 이런 항목을 변별력을 키운다는 이유로 상대평가를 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두 개 업체가 모두 방사청의 과학적 사업관리 지침을 따라 비용과 일정을 관리하겠다고 써냈는데 여기에서 우열을 평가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평가할까요? 지침을 누가 더 알기 쉽게 요약을 했느냐, 그리고 누가 더 읽어보기 쉽게, 즉 가독성을 높였느냐로 결정이 되겠죠. 그래서 제안서 평가 항목의 반 정도가 제안서를 깔끔하게 구성하는 것으로 승패가 납니다.
그리고 가장 심각한 문제는 바로 평가위원의 전문성인데요. 방사청은 제안서 평가 항목의 대부분을 평가위원의 주관적 판단에 맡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성품 및 핵심 기술 확보 계획, 국산화, 소프트웨어, 상호운영성, 형상관리, 품질관리, 시험평가, 전력화 지원 요소 등 여러 분야의 업무를 모두 이해하고 있는 전문가는 매우 드뭅니다. 군은 무기 운용, 국가에는 개발, 기품원은 품질, 방사청은 사업관리에 특화되어 있기 때문인데, 문제는 그런 분들에게 전문성이 없는 나머지 항목 전부의 평가를 맡기는 겁니다. 게다가 해당 무기체계에 관여했던 분들은 업체와의 유착관계를 우려해 평가에서 거의 배제를 합니다. 이렇다 보니 그 무기체계를 잘 모르는 분들이 모여 평가를 하는 게 되고, 아무리 객관성을 담보한다지만 평가의 신뢰성 역시 보장할 수가 없게 됩니다. 게다가 제안서가 육백 페이지 분량인데 이걸 불과 이에서 삼 일 만에 보고 평가를 해야 합니다. 속독하면서 그 내용을 다 이해해야 한다는 말인데 내용도 어렵고 시간도 부족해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결론부터 내놓고 점수를 매길 수도 있습니다. 즉, 개별 항목별로 평가 후 bottom-up 방식으로 점수를 합산하는 게 아니라 내심 업체의 우열을 먼저 정해놓고 top-down 방식으로 항목별 점수를 거꾸로 맞춰가는 거죠. 이건 개별 항목의 평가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지만 최소한 업체별 순위는 내 의중대로 맞추겠다는 겁니다. 그럼 세부 내용을 모르면서 어떻게 순위를 맞출까요? 제안서 전체의 전반적인 가독성과 평가위원의 직관력, 그리고 평소 업체에 가지고 있던 인식이 순위를 결정합니다. 이게 업체가 제안서를 쓰면서 교정과 편집에 억 단위의 금액을 투자하고 평소에 대관 업무를 열심히 하는 이유입니다. 결국 방사청 제안서 평가는 평가 항목부터 변별력이 적고 내용보다는 가독성이 중요하고 어떤 생각을 가진 사람이 평가위원이 되느냐에 따라 그 결과가 달라지게 되죠. 그래서 나름 그럴싸해 보이지만 실상은 복불복입니다. 방사청의 제안서 평가의 문제점은 산무의 K방산에서 자세하게 설명해 놓았는데 이 내용을 우리 방산연구회 카페에 올려놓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KDDX 제안서 평가를 좌우하는 평가위원은 누가 될까요? 일단 총 사업비가 오천억 원이 넘기 때문에 방사청에서는 관심사업으로 선정할 것이고, 제안서평가위원회의 급을 높여서 장군이나 고위공무원이 평가위원장을 맡고 대령과 서기관 이상, 책임연구원, 대학 부교수 이상으로 평가위원을 구성할 겁니다. 그리고 기관별로 보면 합참, 해군, 국과연 기품원, 대학교, 민간연구소, 방사청 등에서 골고루 구성을 하고 통상 열 명으로 구성을 하는데 이 배수로 추천해서 방사청장이 평가위원을 최종 선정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미있는 현상이 예상이 되는데요. 분명 합참, 해군, 국과연, 기품원, 방사청 등에서 KDDX의 기본 설계에 관여했거나 업체별 대립구도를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은 평가위원 되기를 기피할 겁니다.
어떤 결과가 나오든 간에 분명 구설수에 오를 사업이라서 발 담그기를 꺼려하는 거죠. 그래서 아마 평가기간에 출장이나 휴가 등이 있다고 할 것 같은데 섭외에 애 좀 먹을 것 같습니다. 한편 케이디디엑스와 같이 경쟁이 첨예한 대형 사업 같은 경우는 순수한 개인 자격으로 평가에 오진 않습니다. 직급을 높였다는 것은 전문성을 높인다는 의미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조직의 입장을 더 고려하게 되고 또한 관심사업에 대해 사전에 아무 정보 없이 평가에 참여하진 않습니다. 당연히 내부 동료들과 의견을 나누게 되고 강요는 아니지만 나름 조직의 의견에 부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쩌면 각 기관의 최고 의사결정자의 의중이 반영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케이디디엑스의 제안서 평가는 평가위원 개인의 의견이 아니라 각 기관의 의중이 모여서 결과를 만들어낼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내년 KDDX 수주는 누가 이기게 될까요? 글쎄요, 지금은 아무도 모릅니다. 다만 분명한 건 현대중공업의 기술력이나 보안 감점은 제안서 평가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무리 기술 능력이 뛰어나도 평가가 그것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있고 보안 감점 일 점 팔 점 정도는 맘만 먹으면 충분히 벌릴 수 있는 점수니까요. 그래서 결국 KDDX 제안서 평가는 내년 입찰 시점에 합참과 해군 등 유관부서의 여론이 과연 어디를 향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현대중공업을 향한다면 일 점 팔 점 이상의 점수 차이를 줄 것이고 한화오션을 향하면 그 이하를 줄 겁니다. 왜냐하면 이미 대부분의 사람들이 KDDX 입찰에서 일 점 팔 점이라는 점수가 업체의 당락을 결정하는 문턱값, threshold임을 이미 다 알고 있으니까 말입니다. 그래서 현대중공업이나 한화오션은 지금 제안서 평가 일부 항목의 잘잘못을 따지면서 이의를 제기한들 얻을 수 있는 것은 거의 없습니다. 그건 그냥 제안서 평가의 키를 쥐고 있는 곳의 여론만 나빠지게 만들 뿐이죠. 정말 KDDX 입찰을 위한다면 지금부터는 회사의 뛰어난 기술력과 건조 능력, 독창성을 어필하면서 군과 정부의 우호적인 여론을 만드는 데 신경을 써야 할 겁니다. 끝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KDDX 전체 사업비가 칠조 팔천억 원에 달하지만 이걸 한 번에 한 업체가 다 따가지는 않습니다. 내년 입찰은 KDDX 상세 설계 및 선도함 한 척 건조에 관한 입찰일 뿐입니다. 이후 다섯 척의 케이디디엑스가 순차적으로 건조될 예정이고 매번 별도의 입찰을 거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내년 KDDX 입찰을 따낸다고 회사가 급성장하거나 떨어진다고 망하는 일은 없습니다. KDDX 경쟁을 너무 심각하게 바라보지 않으셔도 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